좋은 마음으로 열심히 찍었습니다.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이 영화가 잘 전달이 됐으면 좋겠고요. 네, 오늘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, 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오늘 뭐 앞에 계신 분들은 반갑다고 얘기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. 고생 많으세요. 같이 함께 하시느라. 네, 저 영화 주말에 시간 내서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 영화가 제가 이런 시나리오를 선택할 수 있는 어떤 뭐랄까요, 저에게 이런 기회가 주어진 것에 되게 감사하는 영화인 것 같습니다. 네, 영화를 보시고 여러분들도 이 영화를 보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시리라 믿고요. 네, 제발 그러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화 잘 감상하시고요. 영화 보시고 난 이후에 같이 오신 분 보내시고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지영이 엄마 미숙역의 김미경입니다. 앞에서 다 좋은 말씀 해주셨고요. 이 시간이 좋은 시간, 또 따뜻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아빠랑 왔어요 해주셨어요. 고맙습니다, 아버님. <laughs> 재미있게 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선물을 준비했거든요. 저희가 좌석 번호를 지정하면 큰 소리로 외치고 나와주세요.
저는 혹시 아이랑 같이 오신 분 있으면 드리고 싶은데. <laughs> 뭐라고? 네, 나오세요. <laughs>